특수 아연과 필터가 장착되어 있다. 물이 배관을 지나면 철이 산화되면서 녹이 생기고 칼슘과 마그네슘 이온 등은 뭉치면서 배관을 막는 스케일로 변한다. 하지만 이 장치를 통과하면 아연 이온에서 전기가 발생, 부피가 15배 커지면서 배관에 달라붙지 않는 구상구조로 바뀐다. 이 상태로 배관을 지나면 스케일은 친환경적으로 제거되고 녹은 인체에 무해한 자석철, 마그네타이트로 변해 관 내부를 코팅한다. 진행워터 pH 7.4. 유해 성분은 제거하고 우리 몸에 좋은 천연 미네랄이 살아있는 약알칼리수를 공급합니다. 기술력의 핵심은 독일 100대 발명품 아연이오나이저. 천연 소재를 사용해 수작업으로 필터를 생산합니다. 세계 63개국에서 발명 특허 획득, 세계적으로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